엄마의 손 칼국수 김미숙. 밀가루도 귀하던 시절 엄마는 비오는 날이면 밀가루에 날콩가루 넣어서 칼국수를 만드셨지. 커다란 나무 안반에 긴 홍두깨로 반죽한 밀가루를 나무 안반 위에 놓고 홍두깨로 한번 밀고 마른 가루 뿌리고 양손으로 반죽을 감싼 홍두깨를 늘리면 밥주발만한 밀가루 반죽은 멍석만큼 커지고 문종이만큼 얇아지면 마른 가루 뿌려 접은 다음 채 썰듯이 썰어 놓으면 손칼국수는 다 만들어졌지. 그 시절 멸치 육수가 어디 있었나. 맹물에 국수 넣어 끓이고 밭두가에 부추 잘라 조선간장으로 간장꾸미 만들어 한 숟가락씩 국수에 넣어 먹으면 최고로 맛있는 엄마표 손칼국수였지. 어린 우리들이 기다린 것은 맛있는 칼국수보다 국수를 쓸고 끝에 남은 국수 꼬랑이를 숯불에 구워 먹으려는 거였지. 숯불에 구우면 넓게 펴지면서 과자로 변하는 그 맛은 어린 우리들에겐 최고의 간식이었기에 지금도 그 맛을 잊을 수가 없네. 어릴 적 엄마가 해주시던 음식이 그리워지는 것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추억을 먹고 살기 때문인 게지.